정확한 상황을 알기 위해 잠수사들이 투입됐다. 마도 4호선은 수심 10여 미터의 바닷속에 우현쪽으로 50도 기울어진 채 뻘 속에 묻혀 있었다. 잠수사들이 올라왔다.
나오더라고요. 네.
마도 4호선의 상태를 고려해 안전하게 유물을 발굴하기 위한 회의가 열렸다.
헤드좀 빼고 줄이 혹시나 이렇게 막 이렇게 엉켜 있어요.
내가 먼저 들어가고 핀을 옮겨놓게. 그러면 들어와. 이쪽으로 옮겨놓게. 알았지?
방금 들어가신 이제 잠수사분들이 확인한 게 약 6m 정도 지금 노출이 돼 있는데 나머지 한 6m 정도는 지금 묻혀 있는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걸 좀 제토하시고 이제 다음 팀들이 들어가셔서 어떤 이제 그리드 기준 라인까지 설치하고 올라오실 겁니다.
그리드, 즉 격자 모양의 기구를 설치하는 작업이 시작됐다. 해저 유물 발굴은 단순히 보물을 찾는 작업이 아니다. 침몰한 선박의 상태를 파악해 침몰 당시의 상황을 최대한 복원하는 것이 목적이다. 누락되는 곳 없이 꼼꼼하게 발굴하기 위해 이렇게 칸을 나누는 것이다. 제토 작업이 시작됐다. 마도 4호선이 묻힌 장소까지 관을 투입한 후 펌프를 이용해 뻘을 빨아올리는 작업이다.